여기 은행나무 잎이 많습니다. 지금 푸릇푸릇 나고 있어요. 이 은행나무 잎을 갈아서 어, 화분에 주셔도 아주 좋죠. 여기도 은행나무 잎이 손에 닿는 곳들이 많죠. 여기 아래에도 많이 있고요. 은행은 천년을 넘게 살지만 아주 이로운 식물이죠. 이거 얘는 정글과 같네요. 거의. 지금 정글과 같이 예쁘게 타고 올라가도 되겠네요. 타고 올라와서 둥지를 틀어도 되겠네요. 새들이. 아이고, 예쁘게 자랐네요. 은행나무 이 모양 좀 보세요. 이 굴 안에 뭔가가 벌레가 살 수도 있을 것 같고, 은행나무 잎도 상당히 지금 나기 시작한 이런 잎들을 사용하시면 돼요. 잎들을 화분에는 사용하시면 좋답니다. 이 아래에서도 많이 나잖아요. 어, 엄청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그늘도 만들어주고 비도 피하는, 와, 나무가 주인인 듯 해요. 지구는 나무가 주인인 듯 합니다. 인간은 백 년을 살지만 은행나무는 천 년을 넘게 살죠. 나무가 이 지구상의 주인입니다. 감사합니다.